한미사이언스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기타 금융업체입니다. 한미사이언스는 2024년 3월 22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69% 상승한 42,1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2월 21일 대비 약 마이너스 1, 52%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1월 16일 56,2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24일 29,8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1월 16일 1,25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1월 29일 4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미사이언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0.07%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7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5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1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2월 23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2월 28일 가장 많은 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04%에서 약 2.26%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5월 18일 약 2.93%, 최저 지분율은 2023년 4월 14일 약 0.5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5년 7,766억 대비 약 34.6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81억 원으로 2015년 1,476 대비 약 마이너스 80.89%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69%입니다. 순이익은 약 690억 원으로 2015년 1,774억 대비 약 마이너스 61.1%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6.6%입니다. 한미사이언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42.66배이며 지난 2015년 41.57배에 비해 약 2.62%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06배이며 지난 2015년 12.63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67.82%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6.22%, ROE는 9.53%입니다. 한미사이언스의 시가총액은 2조 9,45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9위, 코스피 종목 기준 107위, 기타 금융업 기준 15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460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52위, 코스피 종목 기준 308위, 기타 금융업 기준 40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81억 1,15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77위, 코스피 종목 기준 386위, 기타 금융업 기준 55위입니다. 순이익은 690억 3,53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53위, 코스피 종목 기준 213위, 기타 금융업 기준 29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